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맵을 한번 소개하려 합니다. 네, 엄청 크게 아주 멋있죠. 아, 이거 하는 김에 쇼케이스도 오늘 하죠. 좋은 생각이죠? 감사합니다. 아, 네. 메이블라는 거 있네요. 상자 뭐 없어요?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좀 공개 안 드렸나요? 제가 스킨 좀 바꿨습니다. 멋있죠? 귀염귀염. 아, 네. 아이고. 한번 쭉 둘러볼까요? 뭐 등등 있네요. 쭉. 그냥 옥상 올라 제일 높은 건물이 어딘가요? 아, 네. 이 건물 같은데. 아, 이게 신기한 게 엄청, 엄청 좋아요, 여기가. 주택도 따로따로 다 있어요. 주택 볼까요? 주택이요? 주택이 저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주택이 전부 따로따로 다 있어요. 신기하죠? 저긴 또 뭐지? 이게 만들다 마신 것 같은데. 잘 만드시네. <gasps> 계산. 오, 호짜. 아, 자. 도도도도도. 뭐 등등 있네요. 여기 자체 수영장인가? 수중 좀 끼고 가겠습니다. 네, 가죠. 여긴 다 둘러봤으니까, 아, 어두워지려 하네. 나이테. 저 한번 저거만 한번 가볼까요? 아, 저, 또, 사샤마. 아, 네. 이제 할게. 뭐 있지? 저. 이 롤러코스터 있네요? 아, 이게 그 뭐냐, 서브웨이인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죄송. 출발 지점인가요, 이거? 아, 아까 제가 출발했던 지점이네요. 한번 롤코 한번 타보죠. 이 information desk.
이순용은 황인춘 배우 선수가 마지막 조에 바로
뭐 있고요.
잠시 후 12시에 출발하겠어요. 기대가 되고 정말 어떤
아, 롤코는 안 타고 그냥 제가 빠르게 가겠습니다. 오, 여기까지 오네요.
세 선수가 다
이렇게 와서, 근데 여기가 어디죠? 여기가 어디죠? 한번 날아서 가보겠습니다. 저기 주황색 건물이 있었으니까.
김동준 선수도 6언더파고요. 김진성, 전상호.
저쪽에 쭉 온 거네.
김진성 선수와 전상호 선수 정말 패기 넘치는 플레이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.
네. 아, 제가 여기서 출발했는데 좀 절로 왔으니까. 그리고 또, 아, 네. 그리고 오늘은, 자, 친구분이 없어요. 그래서, 제가 뭘 할 거냐면요. 여기서 몬스터 죽이기 대결을 할 겁니다. 몬스터를 제일 만만하네. 아, 거미도 조금 있어야겠다. 거미는 안 돼. 잠깐만. 아, 크리에이티브 바꾸고. 잠깐, 나 바본가? 이건 돼지고. 피그. 아, 이거 있으면 안 되는데? 이 자식들이 안 죽겠지?
나는 이렇게 갑바를 보장해야겠다. 또 예비용 바지. 이펙트하고 스트레인. 이거 엄청 세게 할 거야. 너네 한 방에 죽여주겠어. 다 칼에다가. 얘들아, 일로 모여라. 일로 와라. 자식. 아프잖아. 아프다고. 아프다고. 죄송합니다. 어두우신가요? 됐죠?
덥다.
잠깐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거의 다 됐어요. 잠깐만요. 띵디딩 디딩 띵 디딩 디딩.
거기서 뭐 하려고 그걸 뽑아놓고?